휘게 라이프. 휘게가 말하는 함께의 가치. 행복했던 순간에는 늘 누군가 함께 있었다. 매년 겨울이면 친구들과 함께 알프스 산맥으로 스키를 타러 간다. 우리는 슬로프를 오르내리며 속도감과 짜릿함을 즐기지만 사실은 저녁에 통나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을 더욱 좋아한다. 지난 겨울에는 양초를 준비해온 친구도 있었다. 발가락이 얼얼하고 온몸이 피로한 채로 발코니에 있는 의자에 앉으면 그랑마니에르를 따르는 소리가 들려와 커피가 준비되었음을 짐작하게 한다. 슬로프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하나둘 발코니로 나오고 너무 피곤해서 스키복을 갈아입지도 못한 우리들은 말없이 산맥의 풍광을 바라보며 깨끗한 산 공기를 들이킨다. 행복에 대해 강의를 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나는 청중들에게 눈을 감고 최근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라고 한다. 간혹 이러한 요청에 약간 당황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나는 강의실에서 공개적으로 그 순간에 대해 이야기하라고 요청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안심시킨다. 사람들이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고 있을 때면 그들의 얼굴에 떠오른 평화로운 미소가 강의실을 온통 환하게 밝힌다. 그 행복했던 순간에 당신은 혼자였는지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있었는지를 물으면 10명 중에 9명은 소중한 누군가와 함께 있다고 대답한다. 물론 이건 과학적인 연구 방법이 아니므로 무언가를 입증하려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사람들로 하여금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도록 하는 이유는 행복에 관한 수많은 연구를 해오면서 대인관계가 행복의 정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라는 확신을 얻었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행복한 이유를 찾으려고 할 때마다 가장 자주 그리고 가장 뚜렷하게 발견되는 특징이 바로 좋은 대인관계다. 그렇다면 사회와 개인의 삶을 어떤 방식으로 조직해야 풍성한 대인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어떤 면에서는 일과 개인의 삶을 건강하고 균형 있게 분배하는 것이 하나의 해답이 될 수 있다. 이런 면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들이 덴마크를 선망의 시선으로 바라본다. 3년 전 남편과 딸과 함께 런던의 핀즈버리 공원에서 코펜하겐으로 이사한 캐시 스트롱맨은 가디언에 덴마크가 지난주에 유엔 세계 행복보고서 최고 순위에 올랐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라는 기사를 썼다. 그녀의 기사에서 덴마크가 중요시 여기는 대인관계에 대해 읽어낼 수 있다. 우리의 삶의 질은 급격히 향상되었고 사람들은 한때 충성스럽게 따르던 런던적인 삶의 방식을 버리고 이제는 거의 민망한 수준에 이를 정도로 덴마크적인 모든 것에 열광하고 있다. 가장 큰 변화는 일과 개인적인 삶의 분배다. 예전에 우리 가족은 던컨이 저녁 9시쯤 겨우 회사에서 벗어나면 허겁지겁 저녁 식사를 해치워야 했지만 이제 던컨은 5시면 사무실 책상에서 일어난다. 5시 반이 넘으면 사무실은 무서우리만치 조용해진다. 만약 주말에 일을 한다면 덴마크 사람들은 당신이 미쳤다고 생각할 것이다. 여기서는 매일 저녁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며 보내는 시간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요즘 던컨은 매일 저녁 14개월 된 딸 리브를 목욕시킨 후 재워준다. 평일에는 낯선 사이였다가 주말에 다시 가까워지려고 애쓰는 여느 가족과 달리 둘은 언제나 서로의 곁을 지켜주는 최고의 단짝 친구다. 캐시 스트롱맨 가디언. 어떤 이들은 덴마크의 일터를 만화영화 플린스톤 가족의 오프닝 크레딧에 비교하기도 한다. 덴마크 사람들은 오후 5시가 되면 누구나 야바다바두라고 외치기 전에 모두들 총총 회사를 떠나간다. 자녀가 있는 사람들은 보통 4시에 회사를 떠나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5시면 자리를 뜬다. 모두가 일터를 떠나 집으로 가서 저녁 식사를 차린다. 나 역시 팀원 중에 자녀가 있는 사람이 있을 경우 4시가 넘어 회의가 끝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서 회의 시간을 잡는다. 그들이 보통 때처럼 아이들을 차에 태우러 갈 수 있도록 말이다. 유럽인들의 60%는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은 친구, 가족 또는 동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 덴마크 사람들은 평균 78%가 그렇게 한다. 휘게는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것이지만 가까운 친구 또는 가족 몇 명이 함께 모여 있을 때 더욱 그 진면목이 발휘된다. 휘게는 또한 긴장감을 푼 상태에서 서로를 배려함으로써 조성되기도 한다. 덴마크에서는 누구도 남들의 주목을 받으려 하거나 긴 시간 동안 대화를 독차지하지 않는다.
평등은 덴마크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휘게의 핵심적인 요소이다. 이는 실제로 덴마크 사람들이 휘겔리한 저녁을 준비할 때 구성원 모두가 이를 평등하게 분담한다는 사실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난다. 주인 혼자 부엌에서 무언가를 준비하는 것보다는 모두가 각자 자기의 몫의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더욱 휘겔리하다. 편안한 누군가와 함께 보내는 시간은 따스하고 친근하다. 또한 허물없고 포근하며 아늑하다. 신체적인 접촉이 없을 뿐이지 따뜻한 포옹과 같다. 이런 때는 누구나 긴장을 풀어놓은 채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 그러므로 휘게의 예술이라는 표현에서 예술은 자신의 좁은 세계를 활짝 열어서 타인을 포용하는 예술이기도 하다.